중간사 수업의 저자 박양규입니다. 중간사란 구약과 신약 사이에 대략 오백 년의 시간을 신구약 중간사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중간사라는 말을 듣지 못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유대인들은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의 알렉산더, 그리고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렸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세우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확립하고 유대교 신앙을 체계적으로 정립합니다. 이것을 헤브라이즘이라고 합니다. 헤브라이즘이 확립되던 시기에 알렉산더 대왕은 고대 그리스의 사상과 문화를 세계에 확산시키는데요. 이것을 헬레니즘이라고 합니다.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은 서양 역사를 지탱하는 두 기둥입니다. 르네상스는 헬레니즘을 회복하자는 사건이고 종교개혁은 헤브라이즘의 본질을 탐구하자는 사건이었으니까 우리에게는 무척 익숙하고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것이 형성된 시기가 중간사 시기이고요. 신약시대를 살아가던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근현대사에 해당되는 시간이죠. 그렇다면 신구약 중간사는 신약시대를 입체적으로 보게 해줄 겁니다. 유대사회의 정치적인 구조가 어떠했는지, 경제적인 제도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바리새파, 사두개파 같은 종교인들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이런 부분이 명확하게 이해가 되신다면 예수의 재판과 십자가 사건도 여러분들에게는 놀랍게 다가올 겁니다. 우리는 인문학적인 시선과 사유를 통해서 중간사를 살아가던 사람들과 끊임없는 대화를 시도할 겁니다. 그 대화를 통해서 신앙의 의미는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의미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을 중간사 수업 속으로 초대합니다.